시대를 못 따라잡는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약간 자기보다 연배가 어린 사람이라고 해서 그렇게 반쯤 깔아뭉개는 식의 발언을 막 하고 막말을 하는 그런 문화는 이제 없어진 거잖아요. 여성에 대한 노골적인 비하나 약자에 대한 비하나 아나무인의 행보, 이런 정치인들이 이제 없어져야 됩니다. 저는 그런 사람은 이제 이재명밖에 안 남은 줄 알았는데 국민의힘에 많았네요. 어, 홍준표 후보 지금 국민의힘 쪽에서 꽤 많은 표를 확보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저는 이런 정치인으로 과연 미래를 만들 수 있을까요? 국민의힘 정치인들에 대해서 호불호를 특별히 밝힌 적이 별로 없었습니다만 오늘 느낀 건 홍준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. 한동훈 후보도 너무 토론 경험이 부족해서 너무 급한 건 있더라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켜야 할 건 지키는 사람이던데 그 자신의 원칙은 있어 보이고, 홍준표는 아닌 것 같습니다. 해도 해도 좀 너무한 것 같고 이제 지나간 시대의 정치인인 것 같더라고요. 그런 정치인은 있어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재명보다 낫다고 하면 뭐 할 말은 없습니다. 이재명이나 홍준표 같은 사람으로 미래를 만들 수 있을까요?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.